자, 수력충전 백육 페이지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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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이 항이 나왔죠. 항을 이상시키는 거, 이 항. 자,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육십오 번. 자, 이항하는 거죠. 밑줄 친 항을 이항하랍니다. 이항할 때 부호만 바꿔서 반대편 항으로 슝 이사시키는 거죠. 자, 그러면 얘 봅시다. 얘 반대편 항으로 슝 이사시키면 어떻게 돼요? x는 이, 부호 플러스 칠 이렇게 되는 거죠. 음. 됐습니까? 어, 따로 계산 안 하셔도 돼요. 난, 자, 밑줄 친 거 이항하면 좌변은 마이너스 x는 일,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. 항상 얘 플러스니까 이항할 때는 마이너스 육. 반대 부호로 바꿔서 다음, 어, 반대편 향으로, 어, 향으로 <laughs> 반대편 항으로 넘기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얘 넘기면 사 엑스는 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사 번. 짠, 어. 사 엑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넘기죠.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이. 그 다음에 얘 이쪽으로 넘기죠. x는 플, 아, x 플러스 이 엑스는 육 이렇게 되죠. 맞나요? 그 다음에 육십육 번 볼게요. 다음 방정식을 이 항만을 이용해서 에이엑스는 B 형태로 나타내라고 하네요. 자, 이 항만을. 자, 얘 한번 볼까요? 자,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고 일 차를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는 거죠. 그러면 원래 있던 삼 엑스에서 얘 이렇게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x 형태가 되고 원래 우변에 있던 마이너스 사에서 얘를 이렇게 이항시키면 플러스 이의 형태가 되는 거죠. 그럼 좌변 동량 계산하면 이 엑스, 우변 동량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까? 그쵸? 그래서 답은 이 엑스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. x는 b 형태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x는 하지 말고 그냥 이대로 놔두시면 돼요. 이 번. 자, x는 이 문제의 핵심은 x는 다 지금 좌변으로 몰고 있어요. 상수항은 우변으로 몰고 있죠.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이항, 얘는 이쪽으로 이항을 해야 되겠죠. 그러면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나요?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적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.
자, 얘는 이쪽으로, 얘는 이쪽으로 이항을 하죠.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x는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. 정리하면 x는 일 이렇게 되죠. 사 번. 자, 얘를 이쪽으로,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하는 거죠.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x는 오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는 삼 이렇게 되겠네요. 답은 마이너스 삼 엑스는 삼. 자, 그 다음에 오 번. 자, 얘는 이쪽으로, 얘는 이쪽으로 이항을 하죠. 그럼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x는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되나요? 좌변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됩니다. 우변 계산하면 사가 되죠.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는 사 이렇게 됩니다. 육 번. 음. 자, 얘는 이쪽으로, 얘는 또 이쪽으로 이항을 하죠. 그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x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. 정리하면 삼분의 이 엑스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는 거죠. 어? 왜 마이너스 십? 여기 이게 이인데. 어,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? 음. 따라서 답, 답은 삼분의 이 엑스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.